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플렉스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자, 오늘은 헬스케어 주식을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높고 폭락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에서 헬스케어 주식들은 주가가 선방하는 그런 이제 방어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특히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같은 경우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인데 건강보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연초 이후의 주가 수익률은 시장 대비 무려 이십 퍼센트 포인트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이십삼 퍼센트 정도. 최근에 홈 헬스케어 기업인 엘에이치씨 인수가, 어, 엘에이치씨의 주주총회를 지금 현재 통과를 했고요. 어, 하락장에서 방어업종으로 떠오른 헬스케어 업종, 특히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에 저희는 장기 성장성은 여전히 높고 신사업을 펼쳐나가고 있다. 하지만, 어, 최근에 이제 주가 시장에 대한 주가 하락을 방어하기 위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는 상당 부분 선반영되어 있다라고 저희는 valuation적인 측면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보험 및 헬스케어 기업인 유나이티드 헬스의 엘에이치그룹 인수가 지금 엘에이치씨 그룹 주주총회를 통해서 승인이 났습니다. 유월 이십일일자로 났고요. 홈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엘에이치씨 그룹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에는 삼십칠 개 주에 구백육십사 개 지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가 지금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부 옵텀에 이런 이제 엘에이치씨를 편입할 그런 예정이라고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인수가액은 오십사억 달러, 주당 한 백칠십 달러 정도를 지불을 했고요. 모두 현금으로 지불할 예정입니다. 미국의 보건복지부 산하에 있는 건강보험 서비스센터 씨엠에스라고 부르는데요. 미국의 씨엠에스는 미국 내 고령 인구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홈 헬스케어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미국 가정의료 지출액은 일천억 달러 수준을 넘어섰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천억 달러 정도 규모로 늘어날 것으로 지금 현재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인수는 어떻게 보면 시장의 그런 이제 커져나가는 부분을, 어, 대응하는 그런 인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회사 개요를 한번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미국의 다국적 관리 의료 및 보험 기업으로서, 어, 직장인 건강보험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고 있죠. 건강관리 및 제품 및 보험 서비스를 지금 현재, 어, 다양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메디케어 시장 점유율은 휴메나와 동일한 십일 퍼센트로 지금 시장 리딩 리더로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요. 종합 건강 서비스 솔루션 업체로서 각종 의료 정보 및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옵텀 사업부, 디지털 헬스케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건강보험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이 두 사업 부문을 지금 집중적으로 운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옵텀 부문은 피비엠 사업인 옵텀 알엑스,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인 옵텀 헬스, 보험사 병원용 데이터 관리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옵텀 인사이트로 지금 현재 세부는 나뉘고 있습니다.
자, 유나이티드 헬스는 최근에 활발한 인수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부문인 옵텀 사업 부문을 확장을 해나가고 있어요. 최근에는 영국의 병원용 헬스케어 소프트웨어 기업인 이엠아이에스 그룹을 십오억 달러에 인수를 하기로 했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의료기술 스타트업 체인지 헬스케어를 백삼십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현재는 이제 미 법무부하고 경쟁사 데이터 액세스 관련 소송이 조금 진행되고 있지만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는 이 디지털 헬스케어 부문을 확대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이제 인수를 위한 현금 여력도 저는 여전히 충분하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유나이티드 헬스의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보험료 매출이 지금 계속 증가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이백십사억 달러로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무리한 화-, 무리한 확장이 아닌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부를 인수를 해나가면서, 어, 현금 여력도 충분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방어업종으로서 시장 대비 주가 수익률도 굉장히 선방을 하고 있어요. 유나이티드 헬스의 주가 수익률은 연초 이후에는 시장 대비해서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 시장하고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일 년은 삼십육 퍼센트 포인트 정도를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칠월 칠일 기준이고요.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헬스케어 기업들은 견고한 실적을 나타내면서 지금 현재 주가를 잘 방어를 하고 있어요. 기대가 높은 만큼, 어, 장기적 성장은 예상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상대적으로 근데 저희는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약간 고평가되어 있다 어, 라고 지금 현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단기적으로 싸지는 않다는 거죠. 최근에 주가 상승으로 이천이십이 년 연간 피비알을 알오이로 나눈 가치 비율, 어, 즉 이제 피이알이죠. 피이알은 지금 현재 연말 기준으로 지금 연간으로 저희가 계산을 해봤을 때는 컨센서스 기준으로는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 이십삼 배 정도로 헬스케어 산업 평균이 십오 점 육 배인 걸 감안을 하면 그거보다는 지금 조금 더 주가가 높게, 어, 그 반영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건 이제 아무래도 시장이 지금 계속적으로 변동성을 높이고, 어, 하락장이 나타나다 보니까, 게다가 리세션에 대한 그런 부담감도 있다 보니까 주, 그 투자 수요가 아무래도 헬스케어 쪽에 몰리면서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올란 부분이 약간 오른 부분이 부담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어, 향후 삼 년 이피에스 연평균 복합 성장률은, 어, 이제 연평균 한 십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이 예상되고 있어요. 시장 평균이 한 십 점 칠 퍼센트 정도인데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헬스케어 업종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더 높은 이익 성장률을 나타낼 거다, 이렇게 지금 현재 예측이 되고 있고요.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 같은 경우는 이십 점 팔 배입니다. 그래서 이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을 이십 점 팔 배를, 어, 연평균 복합 성장률로 십사 점 이 퍼센트로 나눠보면 피이지 배수가 나오는데요. 이 피이지 배수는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가 상대적으로 이제 뭐 저평가되어 있냐, 고평가되어 있냐, 이걸 볼 수 있는 그런 지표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의 이 피이지 배수는 일 점 오 배 정도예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제 상대 비교를 해봐야 좀 알 수 있겠죠. 경쟁 기업인 앤썸이 일 점 이 배, 그리고 시그나가 일, 영 점 구 배, 휴메나가 일 점 이 배인 걸 감안을 하면 그거보다는 약간 높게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그런 강한 주가 상승이 아무래도 피이알을 끌어올리면서 어느 정도는 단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주가의 부담감은 확실히 있다. 하지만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 물론 이제 시장이 다시 성장주가 올라가고 이런 국면에서는 헬스케어가 조금 더 저조한 수익률을 보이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저희는 나쁘지 않다, 괜찮은 사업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으로는 코로나십구의 재확산, 두 번째는 경쟁 심화, 세 번째는 금리 상승으로 인한 알비씨 비율 하락 등이 있습니다. 자, 오늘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오늘의 제시드린 종목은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시장의 변동성이 높을 때 방어적인 측면에서 헬스케어 그룹 중에서는 저희는 굉장히 어, 선호하는 그룹으로 제시를 드리고 있고요. 선호하는 기업으로 제시를 드리고 있고, 헬스케어 주식은 특히 폭락장에서 주가 선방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기도 했죠. 어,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은 건강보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연초 이후 시장 대비 주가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홈 헬스케어 기업인 엘에이치씨 인수가 주주총회, 주주총회를 또 통과를 하면서 또 좋은 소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저, 저희가 이제 주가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의 장기 성장성은 여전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헬스케어에 대한 그런 그 투자 수요가 많이 몰리면서 단기적인 주가는 상당 부분 지금 현재 주가가 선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발간하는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국주식 플렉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